내가 의지를 잃고 헤매이고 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오은영 박사는 대장암 수술 받기 전에 내 사랑하는 자녀와 한 번이라도 더 놀아줄 걸, 한 번이라도 더 눈을 마주칠 것, 마주쳤다면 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나는 6개월만 내가 살 수 있다면 이라는 생각을 자주 한다. 내가 의지를 잃고 헤매이고 있을 때 말이다. 나는 이번 주말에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 했다. 하지만 갑자기 좋은 안주가 나오자 일요일 날은 소주 한잔을 했다. 물론 스스로에게 말했다. 사랑하는 아내의 일을 도와주었으며 자녀와 시간을 보냈으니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말이다. 일요일 저녁 시간 그렇게 소주 한잔하고 나의 뇌는 산책을 가라고 외쳤다. 그게 나의 루틴이었다. 1시간 정도 걸으면 피로감이 오지만 씻고 나오면 굉장히 상쾌하다. 토요일 오전에는 늦잠을 자는 첫째를 깨우고 우리 가족은 공원으로 향했다. 둘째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차를 타고 나가는 것이다. 놀이터에서 놀기는 하지만 놀이터에서 놀기에는 햇빛이 굉장히 뜨거웠다. 중딩인 둘째는 굉장히 더워했고 짜증을 부렸다. 예전이라면 맛있는 것을 사주면서 달래기라도 했었을 텐데 적게 지출하고 식사는 집에서 먹는 습관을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다. 첫째에게는 이번 공원 산책 이후에 무분별한 휴식이 주어질 것이라고 말했다. 바로 게임을 잔소리 없게 하게 한다. 첫째에게는 그것이 바로 본인만의 행복이다. 둘째가 휘젓고 다니기 때문에 저녁 말고는 보드게임을 해주지 못한다. 나만의 핑계지만 저녁에 책을 읽는다는 핑계로 이번 주말에는 보드게임을 해주지 못했다. 아내와 첫째만 보드게임을 했다. 미안했다. 다음에는 꼭 나의 산책과 독서를 포기하더라도 첫째와의 시간을 꼭 보낼 것이다. 토니 로빈스의 머니라는 책을 도서관에서 빌려 읽었다. 레이달리오의 필승 자산배분 원칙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책이다. 주식의 30%, 단기채 15%, 장기채권 40%, 금과 원자재를 각각 7.5%씩. 80년대부터 2010년도 초반까지 backtesting해서 4번만 손해보는 전략이다. RPAR도 그에 맞는 자산 배분을 하지만 20년대, 그러니까 2000년대 4번이나 하락했다. 08년도에는 10%가 하락했다. 하지만 결국 RPAR이다. 왜냐하면 연속해서 하락하지 않고 가장 많이 떨어졌던 해가 10% 마이너스이고 다음에 그 수준에 복귀를 했으며 연복리는 20년간 8%였다. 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이다. 오늘도 금값이 오전에 3% 이상 하락 중이다.
평범한 개인이 자산 배분을 스스로 운영하기가 어렵다는 것이다. 차트를 통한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자산 배분, 채권이나 그 원자재 투자, 그리고 부동산 투자, 모든 것이 초심자들에게는 어려운 부분이다. 게다가 10년 이상 8% 수익 내기란 굉장히 힘들다. 중수 고수라 해도 언젠가는 장기 침체의 벽을 넘기가 힘들 것이다. 책을 읽다가 주식 60%, 채권 40% 전통 자산 배분이 왜 현명하지 못한 자산 배분인가에 대해서 알게 됐다. 주식의 위험성에 치우치는 결과를 보여주기 때문이다. 이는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주식의 높은 수익률을 포기하지 못한다. 나는 50%를 NTSX, 주식 90%, 채권 60%를 가져가는 레버리지형 ETF를 보유하려 한다. MDD가 21%의 변동성을 지니기 때문에 최초 목표였던 50% 보유에서 약 40% 비율로 변경해야 된다는 결론을 얻었다. 왜냐하면 이 자산은 달러 자산이고 이 달러 가치는 위기 때 폭등하는 결과를 주기 때문이다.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확신을 얻게 되다 보면 NTSX의 비율, 그러니까 주식의 비율은 점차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하지만 라지캡을 들고 있는 것이고 87년도 이후 RPAR과 동행해서 들고 가면 더 좋은 성과를 보인다. 왜냐하면 자산 배분은 50% 내에서 각각 rebalancing이 되고 주식 6, 채권 4 또한 50% 내에서 rebalancing이 되기 때문이다. 완벽한 자산 배분은 없다. 경험상 공부한 만큼 확신이 생기고 그 확신만큼 자산을 오래 들고 갈 수 있다. 내가 생각해서 가장 마음 편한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이다. 들고 가면서도 불편하면 수정하면 된다. 21년 8월 6일까지 현재 약 4% 정도의 RPAR과 NTSX를 분할 매수했다. 각각 비율은 50% 정도씩 매입을 했다. 9월까지 거래일은 약 35거래일 정도 된다. 비율은 30%까지 비율을 늘릴 것이고 전체 금액의 1억 5천 정도이다. 은퇴 외치기. 나는 23년 12월 4일 은퇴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나는 계속 일을 해도 되고 일을 그만둘 수도 있다. 온전히 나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는 것이다. 금융자산이 스스로 일하고 그 스스로 일한 돈이 우리 부부의 연봉을 앞지를 것이다. 온전히 우리 가족의 자유를 찾을 것이다. 1억을 모으는데 6년 4개월이 걸렸지만 현재 1억을 모으는데 3년이 채 걸리지 않음을 기억할 것이다. 자산 배분을 이해하고 기억할 것이며 복리와 함께 여행할 것이다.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도 자산 배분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오늘의 감사.
사랑하는 아내와 파이어의 여정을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 오늘도 단단한 돈을 벌 수 있는 직장이 있음에 감사하다. 사랑하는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다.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다. 걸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 파이어를 같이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음에 감사하다. 매일 행복 작성, 둘째와 놀아주기, 눈을 마주치기, 안아주기, 사랑하는 아내 일 도와주기, 야간 산책 1시간 하기, 토니로빈스 머니 필사하기. 이상이다.